네, 한전 사장님, 어, 클라우드 기반 차세대 이알피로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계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이알피 공급사가 세부로 알고 있고, 이 세부는 이천십육 년 한전을 상대로 국제중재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가 최근 취하한 적이 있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세부 소송 취하는 한전 차세대 이알피 사업을 수주하기 위한 꼼수로도 보여져요. 어, 세븐 이천십칠 년도에 케이티에 대해서도 국제중재재판을 제기했다가 육 개월 만에 취하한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건 제가 몰랐습니다.
네, 세븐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지난해 국내 매출이 사천백팔십삼억 원으로 이알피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입니다. 그런데 불법 소프트웨어 단속을 빌미로 기업의 내밀한 정보를 요구하고 국제중재재판을 남발하는 행포를 부리는 거 아닌가, 이런 합리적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한전과 관계기관의 정보와 자산 현황을 살펴보니까 두 곳을 제외하고 전부 특정 이알피로 구축했고 구축 비용만 천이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연간 유지 보수비가 이백사십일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에 따라 국내 중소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재하도급 방식을 통해 글로벌 기업의 단순 용역 유탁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하청 기지로 전락해 있는 것이죠. 정당한 하도급 대금은 차치하고 유지 보수 비용이 만만찮게 외국으로 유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다 보니 국내 기업들은 공공 레퍼런스 확보가 어려워 공공기관이 외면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자료를 보니까 다행스러운 것은 산업부 산하기관 중에 동서발전, 가스기술공사 이런 일부 공기업들이 국산 이알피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한전을 비롯한 공공기관의 전산 담당자들이 외국산 소프트웨어에 대한 맹신과 국산 소프트웨어에 대한 막연한 불신을 가지고 있지 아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우려가 드는 것도 현실입니다. 공공기관이 국산 소프트웨어를 우대하지는 못할 망정 국내 기업이 근거 없이 차별을 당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본 추진 중인 차세대 이알피를 포함해서 한전이 발주하는 전산 장비 또 소프트웨어 국산 제품이 정당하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특별히 또 관심을 갖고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전 사장님, 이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예, 의원님 말씀대로 그 차세대 시스템 구축할 때 국산 소프트웨어가 어, 특히 경쟁력 있는 국산 소프트웨어가 어, 채택되는 데 있어서 그 불공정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저희가 과정 관리를 철저하게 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